꾹꾹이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뭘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은 오늘도 또 재미난 걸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새총 아십니까? 어, 새총이라고 하면 이렇게 Y자로 생긴 그 나무 토막, 그 나무 토막에다가 이제 고무줄을 달아가지고 이제 쇠구슬이나 돌멩이, 어, 돌멩이 같은 거를 이렇게 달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아우! 어, 어, 미안하다. 응. 아무튼 돌멩이나 쇠구슬을 발사하는 아주 살벌하고 아주 무서운 무기입니다. 새총이 왜 새총일까요, 여러분들? 새를 잡는 총이라서 새총이겠죠? 음, 새 불쌍해. <laughs> 아무튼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짜잔! 물라스틱으로 새총 만들기입니다. 어, 이 물라스틱은 저번에 그 원피스 패왕색 패기에 어, 티타늄 주먹을 만들었던 그 어, 물라스틱입니다. 그걸 재활용해서 오늘 새총을 만들어 줄 거고요. 어, 새총을 만들어서 어, 과연 파괴력은 어떤지, 또 새가 혹시 날아든다면 새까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후비 후비 후비고! 일단 물라스틱 새총을 만들기 위한 재료들은 어떻게 되느냐? 어, 재료는 이렇게 물라스틱 일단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두꺼운 고무줄, 그 다음에 총알, 그 다음 콜라 마셔주시고요. 어, 챕터 일! 일단 이 물라스틱이 굉장히 딱딱하기 때문에 이 친구를 녹여줘야 됩니다. 어, 녹여주려면은 이렇게 뜨거운 물을 준비해 주시고요. 어, 뜨거운 물 온도는 약 한 칠백사십 도 정도, 어, 칠백사십 도 정도 어, 해주시면 됩니다. 아, 뜨거워! 자, 여기다 넣고 녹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벌써 녹아, 벌써 녹아. 오, 이거 보세요. 오, 찌덕찌덕. 이게 다 녹으려면은 조금 시간이 걸리는 관계로 물통 세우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거의 요기처럼 보여드렸었는데, 자, 콜라 세우기. 아! 이제 여러분들 어느 정도 녹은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오, 이제 한번 꺼내가지고 한번 새총 모양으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오랜만에 이걸 만지고 있네요, 여러분들. 아까 그 딱딱한 게 요렇게럼 말랑말랑하게 어, 돼버렸습니다. 이제 새총이 어떻게 생겼죠, 여러분들? Y자 모양으로 생겼죠? 어, Y자 모양으로 한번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요런 식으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식으로 손에 딱 감기게끔, 일명 스네이크 어, 새총이죠. 스네이크 새총. 여기 딱 뱀이 여기 또아리를 틀듯이 딱 요렇게. 이야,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스네이크 새총 딱 또아리를 튼 것 같죠? 여기 꼬리. 와, 기가 막힙니다. 어, 근데 좀 약간 달팽이 같기도 하고요. 오, 착용감이 대박입니다. 역시 제 손에 딱 맞춰서 만들었기 때문에 딱 여기 또아리 부분에다가 손을 이렇게 딱 넣어가지고 이렇게 착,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챕터 자, 그 다음은 이제 여기다가 고무줄을 달아주면 되겠죠. 아주 단단하게, 아주 단단하게 어, 묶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요런 것도 하나 만들어줬어요. 그 손잡이 아시죠, 여러분들? 손잡이. 어, 손잡이를 요렇게 만들어줬는데 요것 또한 요 뒤쪽에다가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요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짜잔! 스네이크 새총입니다. 어, 이 새총은 삼십 년 전통의 장인이 만든 물라스틱으로 제작되었고 어, 이름은 스네이크 새총입니다. 어, 공격력은 사만 이천이고요. 어, 잡을 수 있는 새 범위는 종이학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참새, 비둘기, 대머리, 독수리, 봉황 그리고 주작까지 어, 사냥이 가능합니다. 이 엄청난 스네이크 새총의 가격은 무려 천이백 원입니다. 안 팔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완성된 스네이크 새총의 성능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아우! 자, 여러분들 성능 실험을 하기 위해서 어, 저기다가 어, 종이들을 저렇게 사부작 사부작 세워놨습니다. 어, 저걸 한번 쏴가지고 한번 제가 쓰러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자, 쏩니다, 여러분들. 오, 오, 파괴력 봐. 아! 오! 여러분들 보십니까? 구멍이 뚫려버렸습니다. 와! 스네이크 새총 대박입니다. 짱! 자, 최종적으로 오늘 이렇게 스네이크 <laughs>
내가 주작이다.
스네이크 새총 만들기 여기서 끝!